지난 이야기. 심장병인 줄로만 알았던 삼박사는 진짜 의사에게 다시 상황을 전해 듣게 되고 몸에는 별 이상이 없다고 하는 공의사. 하지만 안녕하세요, 삼식입니다. 시청자와 함께 만드는 이야기 삼 화. 이번 삼 화의 스토리를 담당해주신 분은 윤서희 님이십니다. 콩콩이가 다른 사람들이 밖에 나간 동안 삼박사를 납치를 해버리는 스토리인데요. 삼 화에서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확인해볼까요?
하지만
예? 아이, 뭐 다른 게 남아있나요?
네.
아이, 그럼 뭐예요? 이거 얼른 말해주지 않고.
저기 잠시 귓속말 좀.
아, 아, 예, 예. 아이, 그 뭐길래 그, 그 속말을.
저기 이거는 잠시 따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아이들은 집에 조금.
아, 아, 여기 있는 애들이 듣기엔 좀 충격적인 건가요? 아, 역시 내 이럴 줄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clears throat> 애들아, 잠시 환자분과 둘이서만 얘기할 게 있어서 그런데 잠깐 자리 좀 내주겠니?
아이, 애들아. 아이, 나는 아무 이상이 없단다. 아이, 근데 잠시 병원에 볼 일이 있는 거니까. 아이, 너희들 먼저 다들 집에 가려무나. 아이, 걱정은 하지 말고.
네, 그럼 알겠습니다.
휴, 어쨌든 삼박사님이 건강하시다니까 다행이에요. 그럼 진짜로 저희는 먼저 가볼게요.
할아버지 다행이에요. 그럼 루태랑 눈꽃이랑 조금 놀다가 다시 연구소에 들어갈게요. 이따 봬요.
아이, 그러려무나.
가자.
가자.
아, 이제야 둘만 남았네요.
아이, 그러네요. 자, 이제 말씀해 주시죠. 역시 이게 뭔가 이상한 게 있는 건가요?
<laughs>
에? 아이, 의사 선생님, 아이, 갑자기 왜 웃으세요? 아이, 제가 웃깁니까?
이야, 이 천하의 삼박사도 의사라는 직업에서 속속 넘어가 주네.
아이, 아이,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에?
아이, 갑자기.
아직도 모르겠어? 내 아직도 의사를 뭐야?
아이, 뭐라고? 아이, 이 녀석, 너 도대체 정체가 누구냐, 이거?
<laughs> 내 얼굴을 봐도 기억을 못하나 본데?
이 녀석, 당장 정체를 밝혀라!
그런 거 일단 이동하고서 말해주지.
아! 아!
음, 할아버지 혼자서 연구소에 잘 오실 수 있으려나? 괜찮으시겠지?
괜찮을 거야, 선행아. 의사 선생님께서도 몸에는 아무 이상 없으시다고 하셨잖아. 그리고 평소에 눈꽃이랑 나랑 혼낼 때 생각하면 역시 삼박사님은 팔팔하셔.
음, 근데 왜 의사 선생님이 우리들은 나가 있으란 걸까?
음, 아무래도 입원을 했기 때문에 병원비가 나왔는데 그 병원비가 생각보다 비싸서 우리가 듣게 되면 충격 먹을까 봐 그러신 거 아닌가 싶다.
어? 눈꽃이 말이 맞는 것 같아.
음, 그런가?
너무 걱정하지 마라. 무슨 일 있으면 내가 구하러 가면 되지 않나.
음, 알겠어. 우리 이제 놀러 가자.
좋아, 그럼 우리 뭐하고 놀까?
한번 천천히 생각해보자. 음, 생각해보니까 할아버지 병원비는 있어?
아, 알아서 하실 거다.
응, 그렇겠지 뭐.
가자.
아, 아, 아유, 아유, 여긴 어디지? 어,
어? 아, 야, 드디어 깨어났나? 어, 이제 정신이 좀 들어?
아이, 아이, 네 녀석은 누구냐? 아이, 누군데 나한테 이런 짓을?
<laughs> 나 몰라? 그 왜 예전에 날 국밥집에서 혼내줬던 게 누구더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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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너는?
아, 이제야 기억이 나나 보네. 아, 저번에는 내가 쪽팔려서 죽을 뻔했어.
아이, 설마 너는?
아, 그래, 맞아. <laughs> 드디어 복수도 할 수 있겠다, 이제.
아이, 설마 혹시 너는?
아, 지금 나랑 장난쳐? 이거 안 되겠어, 이거. 말이라도 잘 들으면 내가 웬만해서 봐주려 그랬는데 안 되겠다. 맛보기를 보여줘야겠구만. 어? 야, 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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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뭐 이제 장난은 그만하도록 할게. 어? 나는 사실 삼박사 당신을 죽일 생각은 아니니까. 음.
이, 이 녀석 나를 납치해서 뭘 하려는 거냐? 아이, 목적이 뭐야?
목적이라 음, 간단해. 우리가 지금 돈이 별로 없거든? 그래서 널 이용해서 돈을 좀 만져볼 생각이야. 너가 엄청 대단한 사람이란 건 예전에 벌써 조사를 해놨다고.
에이, 내가 네 녀석 말을 순순히 따라줄 것 같냐? 아이고, 잘 됐구만. 이거 안 그래도 병원에 있다가 죽다 살아났는데, 아, 여기서 그냥 확 죽어버려야겠다 이거.
아, 아, 그러면 곤란한데. 어? 너가 우리 말을 따르지 않으면 너가 애지중지하는 눈꽃인가 하는 그 사이보그를 내가 죽여버릴 거야.
아이, 뭐, 뭐라고? 아이, 그거 정말 좋겠구만. 안 그래도 스트레스 쌓여 죽을 뻔했는데, 아이, 그럼 그렇게 하게.
왜? 아, 아, 뭐야? 하, 그러면 너랑 같이 살고 있는 그 여자애를 죽여버릴 거야.
아이, 아이 서, 선행이를. 아이, 그것만은 안 된다, 이 비겁한 자식아.
<laughs> 아, 이제 말이 좀 통하네. 그래, 그럼 나한테 순순히 협조 좀 해줄 거야? 그 꼬마애를 지키고 싶단 말이야. 너는 이제 여기서 노예처럼 일만 하고 살아야 될 거야.
아, 아, 아이, 이 녀석아, 눈꼬시가 가만히 있을 것 같냐?
<laughs>
아이, 곧 있으면 눈꼬시가 와서 너를 무찌를 거다.
그 녀석이 어떻게 여기를 알고 와? 어?
<laughs> 아이, 내가 안 그래도 얼마 전에 그 녀석에게 텔레파시 기능을 추가해놨지. 아이, 내가 생각만 해도 그 녀석에게 전달이 될 것이다.
왜? 그런 기능이 있어?
하하하하. 아이, 깜짝 놀랄만도 하지. 아이, 이런 기능은 이 세계에서 나밖에 못 만든 기술이니까. 자, 이, 아이, 자, 눈꼬사. 아이, 눈꼬사. 아이, 당장 이곳으로 오거라. 눈꼬사.
무궁화 꽃이.
야! 도망가, 도망가, 선행아! 아싸, 또 이겼다.
눈꽃아, 잘 좀 해봐. 지금 세 판 연속으로 너가 술래야.
다음에는 꼭 이길 거다. 루태 이제 안 봐준다.
그래 보시던가. 그럼 너가 또 술래하는 거야?
어?
어? 왜 그래?
뭔가 찝찝한 기분이 느껴졌다.
찝찝한 기분?
하하하하. 텔레파시를 보냈으니 곧 있으면 금방 도착할 게다.
그래봤자 소용없어. 근데
에? 아이, 너가 사이보그인 눈꼬시를 이길 수 있을 것 같냐? 아이, 어림도 없는 소리. 다치기 싫으면 지금 당장 풀어주는 게 좋을 거야. 그렇게 한다면 내가 이 한 번은 눈 감아주지.
아, 뭐 나 혼자서는 뭐 힘들 수도 있겠지. 응? 그래서 내 조직의 부하들 백 명 정도 모아놨어.
에?
아무리 그 녀석이라도 그 녀석들을 혼자 다 해치울 수 있을까? 응?
아이, 뭐라고 백 명? 아이, 아이, 그렇게나 많이 모으다니.
그러면 여기서 잠깐 쉬고 있어. 본격적인 일은 내일부터 할 거야. 알겠지?
아이, 아이고, 아이고, 이를 어쩌지. 아이, 사실 눈꼬시에게 텔레파시 기능이 있다는 건 거짓말이었는데, 아이, 조금 속아 넘어갔으려나. 아이, 잠깐 시간이 생긴 동안 얼른 눈꼬시에게 연락을 해야 되는데, 아이, 여기서 어떻게 연락을 할 방법이 없겠구만. 아이, 그럼 이제 어떻게 하지? 의사였던 사람이 알고 보니 옛날에 만난 깡패콩콩이었는데 납치를 당해버렸다? 납치를 당한 삼박사가 어떻게 할지 다음 사 화의 이야기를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번 시리즈는 사 화가 마지막 화가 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사 화에도 재밌는 댓글들 부탁해요. 그럼 다음 화에서 계속.